2024년 3월 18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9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고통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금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마가복음의 이야기는 점점 예수님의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예수님은 며칠 후면 고난과 죽음을 맞이하게 되실 것입니다. 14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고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렇게 십자가의 죽음을 임박하게 두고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은 계속해서 가르치셨음을 알게 됩니다. 35절에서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셨다라고 나와 있고 38절에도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43절에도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제자들에게 특별하게 말씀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즉 예수님의 삶의 마지막까지 가르치시길 힘쓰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적대자들이나 다른 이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거나 시험하려고 물은 것에 대하여 대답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그들에게 가르치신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그만큼 꼭 가르치시고 싶으셨던 내용이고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까지 제자들에게, 무리들에게 가르치시길 원하셨던 내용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각각의 가르침을 살펴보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가르치시기 원하셨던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우리도 그 가르침에 귀 기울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35절에서 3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모인 무리들에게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고 물으십니다. 서기관들은 다윗의 자손 중에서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고 가르쳤고 그것은 그 당시 메시아에 대한 통상적인 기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시편 110편 1절에 다윗이 고백한 것을 지적하시면서 그 질문에, 그 전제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시죠. 시편 110편은 다윗이 그리스도, 즉 메시아를 노래한 대표적인 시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36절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여기서 말하는 주는 즉 여호와께서 내 주께, 여기서 말하는 두 번째 주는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메시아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라는 것을 인용하십니다. 여기서 다윗은 그리스도를 주라고 언급하는데요. 예수님은 다윗이 자신의 자손을 어찌 주라고 높여 부를 수 있느냐고 물으신 것이죠. 만약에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면 어떻게 또 다윗이 자신의 자손을 주라고 높여 부르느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만 보아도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기는 하지만 다윗보다 먼저 계셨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셨던 초월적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에 대해 다윗의 자손이라는 혈통적으로만 편협하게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시죠. 즉 서기관들의 가르침에만 얽매여 그들이 바라는 정치적 메시아로만 그리스도를 국한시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리고 서기관들은 그리스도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에서 건져줄 정치적인 메시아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하루속히 메시아가 나타나서 자신들을 해방시켜주고 이전 다윗 왕국과 같은 명예와 영광을 회복하기를 기대했죠. 그러나 그것은 그들의 제한적인 지식과 경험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 그들의 이해가 얼마나 편협한 것인지를 지적하시면서 그들이 기대하는 메시아가, 즉 그리스도가 그들의 생각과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심을 말씀하십니다. 그는 다윗의 혈통을 넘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만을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분이시라는 것이죠. 자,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소위 율법과 성경의 전문가인 서기관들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방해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지식과 경험에 갇혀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오히려 그를 죽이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내 생각과 경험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 알기를 힘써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늘 우리가 생각하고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내 이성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측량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정말로 보잘것없고 우주의 먼지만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심을 알고 내 경험과 내 이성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안다고 자만하지 말고 더 겸손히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써야 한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힘쓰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38절에 서기관들의 신앙에 대해 경고하십니다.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에 앉기를 즐겼습니다. 그들은 사람들 앞에 길게 기도하며 자신들의 경건함을 드러내 보이고 나아가 사람들에게 대접받기를 좋아했습니다. 소위 그들이야말로 경건하고 신앙 좋은 사람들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자들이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의 신앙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외식일 뿐이고 이것은 하나님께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서기관들의 외식하는 신앙에 대해 예수님께서 강하게 경고하신 것이죠. 서기관들의 신앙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과시적인 신앙이었습니다. 자신이 믿음 있고 경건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긴 옷을 입고 사람들 앞에서 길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대접받기를 바랬던 것이죠. 그들의 신앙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칭찬받기를 원하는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율법에 박식하고 경건한 생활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신앙에는 정작 하나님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시선만이 중요할 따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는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불의를 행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더 엄한 심판을 내리신다고 경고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외식하는 신앙의 문제는 자신이 대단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자기 자신도 착각하고 스스로를 기만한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위선과 가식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대접에 눈멀고 자기 의에 빠져서 자신이 죄를 지어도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오히려 더 큰 죄를 짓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외식하는 신앙에 대해 신랄하게 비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신앙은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나의 모습에서 드러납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모습으로 그 사람의 신앙과 믿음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보지 않는, 그야말로 혼자 있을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하고 생각하느냐를 통해 나의 믿음과 신앙을 판단하십니다. 그것이 진정한 내 신앙의 실체라는 것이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나 혼자 있을 때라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잊지 않고 조심하는 사람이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심을 알고 그때 내가 어떤 모습으로 있느냐가 나의 신앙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서도 예수님은 은밀한 중에 구제하고 은밀한 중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은밀한 중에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은밀하게 다른 이들이 모르게 하는 나의 기도와 구제가 진정한 신앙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은밀한 중에 행하는 나의 행동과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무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는, 드러내기 어려운 부끄러운 모습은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삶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을 했다 하더라도, 아무리 높은 직분에 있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사역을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외식이고 오히려 하나님이 경고하는 무서운 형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사역, 겉으로 드러나는 경건의 모습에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고 정말 은밀한 중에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은밀한 중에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 더 경건에 힘쓰고 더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은밀한 사연들과 친밀함이 쌓여갈 때 그것이 진정한 나의 신앙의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신앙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예수님은 헌금함 앞에 앉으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헌금함에 어떻게 돈을 넣는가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행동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이 갑자기 헌금함 앞에 앉아 계셨다고 생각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헌금 앞에 앉으셨고 그리고 일부러 제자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가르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물질에 관심이 많으시다거나 헌금을 요구하시는 분은 아니셨습니다. 그럼에도 헌금함에 앉으셔서 그들에게 가르치신 것은 물질이 우리의 신앙을 가늠하는 중요한 척도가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물질을 바라시거나 물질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고 중심을 더 소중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물질에서 우리의 마음이 드러날 때가 많습니다. 물질을 사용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는지가 드러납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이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물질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에 물질을 아끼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자신이 중요하다는 것에는 사람이 누구든 물질을 쓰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의 물질이 어디에 있느냐, 어떻게 사용되느냐, 그것을 우리가 잘 보면 우리의 관심사, 우리의 우선순위가 극명하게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신앙의 단면이 물질 사용에서 보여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헌금 앞에 앉으셔서 물질에 대해 가르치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헌금함에 돈을 넣고 갔습니다. 특별히 여러 부자들이 많은 액수의 물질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많은 부자들보다 가난한 한 과부가 넣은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칭찬하십니다. 여기서 두 렙돈이라고 할 때 한 렙돈은 118분의 1 데나리온입니다. 여러분, 데나리온이라고 할 때 한 데나리온은 하루 노동자의 품삯이 한 데나리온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루 품삯을 최저시급으로 잡아서 한 8만 원 정도로 잡았을 때 두 렙돈은 어느 정도냐면 한 1,200원에서 1,300원 정도가 됩니다. 그걸 드린 거죠. 근데 이것이 그 과부의 생활비 전부였다라고 하니 그 과부가 얼마나 가난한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1,200원, 1,300원으로 우유 하나 사기도 쉽지 않죠.
그런데 이 과부를 예수님께서 칭찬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다른 부자들은 다 풍족한 중에 드렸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가 헌금함에 넣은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객관적인 액수로는 부자들이 이 과부보다 훨씬 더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은 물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액수가 얼마냐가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라는 거죠. 부자들은 넉넉한 데서 얼마를 떼어 드렸습니다. 그야말로 자신들이 먹고 사는 것, 필요한 것을 다 채우고 그 나머지를 드린 것입니다. 자신들의 필요가 먼저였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하나님보다 자신들이 먼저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가난해서 두 렙돈이 그녀에게는 자신의 생활비 전부였습니다. 그것으로 자기 자신도 먹고 살기에 부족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1,200, 300원, 오늘날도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없죠. 그 당시 과부들은 스스로 생계를 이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로 가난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어떤 여유도 남은 돈도 저축해둔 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녀는 자신의 필요보다 먼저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이 우선시 되었음을 보여주죠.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많은 물질은 드릴 수 있지만 나의 필요와 생계보다 하나님이 우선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우리가 잘 되면 넉넉해지면 하나님께 많이 드리겠다고 서원하지 않습니까? 내가 성공하면, 내가 돈을 많이 벌면, 부자가 되면 하나님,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많이 드릴게요. 즉 내가 먼저고 그 다음에 하나님인 거죠. 그리고 없고 부족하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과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가 이렇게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나중에 몇 배로 갚아주실 것을 바라보고 투자한 것입니까? 아니면 그녀가 자기 생계에 대해 무책임한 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면 오늘 나는 더 이상 살 소망이 없으니까 그냥 헌금이나 하고 죽자 뭐 이런 거였겠습니까? 아니면 내일 뭐가 보장된 것이 있기에 드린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면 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면 자신의 것이 아깝지 않고 다 줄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라면 내가 아무리 힘들고 못 입더라도 다 해주지 않으십니까? 나는 굶을지라도 자녀 입에 들어가는 음식을 보면 배부른 것처럼 기쁘지 않으십니까? 과부가 하나님을 향해 그런 사랑의 마음이 있었기에 그는 자기의 생계보다 하나님께 먼저 드릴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물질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 그러한 그녀의 중심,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칭찬하셨고 물질을 통해 그런 마음을 보시며 제자들에게 그 마음을 가르쳐야 한다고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가져야 한다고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가 생각하고 아는 것보다 더 크고 위대한 분이심을 잊지 말고 우리의 이성과 경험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힘씁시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은밀한 중에 행하는 것이 우리의 진짜 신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과시하고 나를 만족시키는 신앙이 아닌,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도 아무도 없을 때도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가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입니다. 나아가 보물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나보다 하나님을 우선시하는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됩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오늘 하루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